아리스토텔레스의 삼 대 설득법 꿀팁 나갑니다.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면 말 잘하는 법보다 이 세 가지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에토스. 먼저 믿게 하라. 사람들은 무슨 말인가? 보다 누가 말하는가? 를 먼저 봅니다. 스티브 잡스가 말하면 사람들이 바로 믿었던 이유도 그가 늘 결과로 증명해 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신뢰가 생기면 그 사람의 말은 자동으로 힘을 갖게 됩니다. 두 번째, 파토스. 감정을 먼저 열어라. 코카콜라는 광고에서 맛을 팔지 않습니다. 행복, 여름 추억 같은 감정을 팝니다. 왜냐면 사람들은 먼저 감정이 열려야 이야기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설득이 안 먹힐 때는 논리가 약해서가 아니라 감정의 문이 닫혀 있어서입니다. 세 번째, 로고스. 논리는 마지막에 말한다. 사람은 감정이 움직여야 그제야 왜? 라는 이유를 찾기 시작합니다. 애플 발표를 보세요. 처음에는 이 기술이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. 라고 먼저 사람들의 감정을 열어놓고 그 다음에 스펙을 보여줍니다. 논리는 설명이 아니라 감정을 확신으로 바꾸는 마지막 단추입니다.
사람은 마음이 먼저 움직여야 머리는 나중에 따라갑니다. 이 순서를 아는 것이 설득의 꿀팁 핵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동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